예, 안녕하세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정낙수입니다. 예, 오랜만에 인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설명할 내용은 Live Transcoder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미디어 서비스의 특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요즘에 미디어 서비스가 수많은 IT 업체들이 미디어 서비스들을 내놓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로 대표되는 이제 동영상 서비스들도 있고, 최근에는 넷플릭스가 국내에서만 90만 명 이상의 가입자가 늘었다고 하는 기사도 봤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서비스 중에서는 네이버의 V앱이라든가 아프리카TV 같은 것들이 미디어 서비스를 하고 있죠. 이러한 미디어 서비스는 대용량의 storage가 필요하고, 그리고 대량의 트래픽을 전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디어 서비스의 특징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2016년 2년 전 데이터인데 96 엑사바이트의 트래픽이 글로벌하게 전 세계적으로 트래픽이 왔다 갔다 하였고요. 그리고 2021년에는 278 엑사바이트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시스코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시면은 인터넷 비디오가 지금 현재 51%인데 향후에는 67%까지 늘어날 것이고, VOD도 22%에서 15%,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전통적으로 쓰고 있던 웹 혹은 게임 이런 트래픽들은 아주 미미한 수치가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의 대부분의 트래픽은 영상 그리고 사진들이 점령을 할 것 같다가 이제 시스코의 예측이고요. 보시게 되면 네이버에도 다양한 미디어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비디오 쪽을 보시게 되면 브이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셀럽들이 자신의 방송을 사용자들한테 전송해주는 라이브 플랫폼이면서 이제 VOD 플랫폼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 TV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성보다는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사용자들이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유튜브와 같이 사용자들이 검색하고 시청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이제 네이버 TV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VOD 서비스도 하고 있죠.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이버에서도 VOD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영화라는 곳 찾아가시면 네이버 영화의 다운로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뮤직도 스트리밍 서비스 하고 있고요. 이런 서비스들의 특징은 굉장히 많은 트래픽을 차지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도 웹툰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큰 사이즈가 큰 이미지들을 내보내고 있고, 그라폴리오 같은 저의 이미지 마켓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이 만들고 사용자들이 소비하는 유저 콘텐츠, 카페나 블로그 같은 것들도 있을 것이고요. 최근에 모든 서비스들이 이런 미디어, 동영상이라든가 이미지가 없는 안 들어간 페이지는 없죠. 대부분의 서비스들이 이러한 것들을 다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서비스들의 특징은 일단 storage가 굉장히 커야 된다. 그리고 네트워크 트래픽이 충분해야 된다. 라는 두 가지 필요한 조건을 충족을 시켜줘야만 이러한 미디어 서비스가 가능해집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는 미디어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object storage와 같은 대용량 storage를 제공해주고 있고, 그리고 일반 네트워크로도 서비스가 가능하겠지만 CDN을 통해서 보다 안정적이고 보다 대용량의 트래픽을 처리할 수 있도록 CDN과 object storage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드릴 Live Transcoder 같은 경우에는 일명 생방송, 생중계 플랫폼이죠. 생중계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라이브, 그리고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 라이브, 그리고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페리스코프, 이와 같은 생중계 전송 플랫폼들이 있고요. 이러한 생중계 전송 플랫폼의 특징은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봐야 되고, 유튜브에서 찍어서 올려야 되고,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페이스북 앱을 통해서 업로드를 하게 되면 페이스북 앱을 통해서 이제 사용자들이 시청을 하게 되어 있죠. 근데 만약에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고객분들 중에서 생중계 강의를 하거나 아니면 스포츠 생중계 같은 거를 직접 만들고 싶다, 그런 구글, 유튜브나 아니면 페이스북이 아니라 직접 구성하고 싶다, 이런 서비스들을 기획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처음에 영상을 녹화해서 디코더에다 보내주는 그런 녹화해서 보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실시간 인코딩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인코딩된 데이터를 스트리밍으로 내보내주고, 그리고 플레이어, 이 스트리밍 데이터를 플레이시킬 플레이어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HLS를 통해서 저희가 스트리밍을 하기 때문에 이제 웹 브라우저만 있으면, 그리고 모바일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스마트폰만 있으면은 플레이는 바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는 그런 기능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 프리즘이라는 모바일용 그리고 PC용이 있습니다. 프리즘을 통해서 페이스북에도 영상을 전송할 수가 있고, 페이스북에도 영상을 전송할 수 있고 유튜브에도 영상을 전송할 수 있지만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도 영상을 전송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저희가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걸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Live Transcoder에서는 프리즘에서 받은 실시간 데이터를 가지고 스트리밍으로 내보낼 수 있도록, 게다가 여기에 더해서는 CDN까지 붙여서 CDN을 통해서 대용량 트래픽까지 처리할 수 있도록 CDN도 연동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동영상 생중계라고 하면 유튜브 라이브, 페이스북 라이브, 페리스코프, V 라이브 등등, 그러니까 최근에 트렌드가 단순 동영상 시청, 그러니까 유튜브의 VOD라든가 아니면은 페이스북에 있는 그 기존의 동영상 업로드한 걸 가지고 사용자들이 보는 형태가 아니라 요즘에는 생중계를 많이 하고 있죠. 보시면은 유튜브 들어가시게 되면 유튜브 라이브에서 생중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페리스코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 주변에 누가 생중계를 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중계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소통이죠. 단순하게 동영상을 시청하는 게 아니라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시청자들하고 상호 소통을 하고자 하는 게 이제 생중계의 목적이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생중계가 최근에 미디어 서비스의 중요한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이브 중계 서비스 flow를 보시게 되면 동영상을 촬영하고 전송을 하게 됩니다. 요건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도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아니면 전용 영상 장비, 뭐 소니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영상 장비를 만드는 최근에 제품들 보면 이제 영상을 인터넷을 통해서 영상을 전송하는 기능들도 다 탑재가 되어 있죠. 영상을 전송하게 되면 영상을 받아서 실시간 인코딩 서버에서 인코딩을 하게 되고요. 인코딩이 끝나게 되면 이제 CDN origin 서버를 통해서 CDN을 통해서 일반 사용자한테 전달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장비들, 예를 들어서 소프트웨어를 동영상 촬영 및 전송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해야 되고, 인코딩 서버를 구성해야 되고 CDN을 구성해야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필요한 resource일 텐데요. 실제로 만약에 동영상 강의를 하게 된다면 강의에만 집중을 하시고 나머지 동영상 촬영이나 전송하는 프로그램, 그리고 실시간 인코딩 하거나 아니면 CDN을 통해서 대량의 트래픽을 처리하는 부분들은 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Live Transcoder를 쓰시게 되면 이러한 부분들은 다 손쉽게 구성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생중계 영상을 위한 플랫폼을 보시게 되면 저희 메뉴에 보시면은 Live Transcoder라고 이제 미디어 메뉴에 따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Live Transcoder, VOD Transcoder, 그리고 Image Optimizer 세 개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Live Transcoder입니다. 중요한 건 이제 HLS, MPEG dash 출력을 통해서 이제 스트리밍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때문에 다양한 device에서 바로 영상을 재생할 수가 있죠. 구성도입니다. 그래서 인코더를 통해서 transcoding을 하게 되고, 그리고 HLS를 통해서 일반 사용자한테 영상이 전송되게 됩니다. Live Transcoder에서 지원하는 스트리밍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HLS 방식과 MPEG dash 방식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HLS를 좀 더 많이 쓰는 편이고요. HLS는 어도비와 애플에서 주로 밀고 있죠. 그리고 MPEG dash 같은 경우는 유튜브 쪽에서 밀고 있는 상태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쪽에서는 이제 HLS를 주된 스트리밍 방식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라이브 중계 서비스 데모를 보실 텐데요. 간단하게 Live Transcoder를 가지고 제가 생중계 사이트를 하나 만들 거고요. 그걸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웨비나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보시게 되면 이 테두리 쳐져 있는 부분들이 다 필요 resource였던 것들이 Live Transcoder를 쓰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resource가 필요가 없게 되고 따로 별도의 프로그램 없이 플레이어만 따로 제작을 하시거나 아니면 플레이어도 이제 스마트폰을 그냥 이용하시거나 웹브라우저에서도 시청이 가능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예, 먼저 Live Transcoder에서 채널을 생성해야 됩니다. 채널은 일단 데모라고 만들 거고요. Transcoder 설정은 여기서 실제로 이제 비디오나 오디오 코덱을 설정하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품질을 결정하게 되겠죠.
저는 이제 720p, 720p면 HD급 화질을 720p가 HD급 화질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레코딩 기능은 설정 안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Live Transcoder로 찍은 영상을 갖다가 레코딩을 하게 되면 그 레코딩 영상을 바로 이후에 VOD transcoder에다 넣어서 VOD 서비스도 연동할 수가 있고요. 네, 오늘은 그리고 CDN 설정 같은 경우도 CDN은 오늘은 설정을 안 하고 바로 그냥 바로 보여주게끔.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채널 하나 만드시는 건 되게 간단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채널을 만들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채널의 정보를 보시게 되면 push URL, play URL, thumbnail URL, 그리고 recording URL 같은 정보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정보를 어디에다 입력해야 하게 되냐면 push URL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동영상을 찍어서 전송하는 예를 들어서 구글, 유튜브로 따지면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로 보내야 될 텐데요. 유튜브로 자기 채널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push URL이 필요하게 됩니다. 즉, 레코더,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NCP로 보낼 때 카메라에서 보내야 받아줄 주소, 카메라가 보냈을 때 받아줄 주소를 push URL이라고 하고요. play URL은 일반 사용자, 일반 시청자들이 동영상을 보기 위한 URL이 play URL입니다. 이런 URL들이 다 생성이 됐고요. 이제 URL이 지금까지 한 것으로 기본적인 설정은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보시면 Prism Live Studio라는 네이버에서 만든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라이브 방송을 만드는 소프트웨어죠. 그래서 모바일용도 있고 그리고 PC용도 있습니다. 맥용도 있고요. 그래서 카메라가 캠이 달려있는 PC 혹은 스마트폰에서 동영상을 찍고 송출을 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이제 Prism Live Studio입니다. Prism Live Studio를 설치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6개 정도의 채널, 유튜브라든가 뭐 페리스코프, 그리고 페이스북, 뭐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고요. 그 중에 이제 채널을 customizing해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다 전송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이 가능해집니다. 방금 전에 설치는 다 마쳤고요. Prism Live Studio는 일단 로그인을 한번 해야 되고요.
예, 로그인까지 다 끝났고요. 이제 Prism Live Studio를 실행해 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 Prism에서 위쪽에 보시면은 채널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채널 설정 누르게 되면 6개 정도 기본적으로 preset 되어 있는 6개 정도의 채널이 있고, 채널 추가를 눌러서 RTMP 채널을 선택합니다. 채널명은 여기서 이제 데모라고 줄 거고요. 그리고 URL을 직접 입력할 텐데 이게 바로 이제 push URL이 됩니다. push URL 입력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여기 있는 push URL을 전부를 다 복사해서 넣는 게 아니라 stream name이라는 부분 이전까지 여기서 보시면은 예, 라이브라는 곳까지가 이제 push URL이 될 거고요. 그 이유가 stream key입니다. 그래서 stream key 복사해서 stream key를 넣게 되고요. 아이디나 비밀번호는 예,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설정하고 동영상을 go live, 예, 동영상을 이제 전송하기 시작하면 실제로 이제 동영상을 볼 수가 있고요. 사용자들은 play URL 요걸 가지고 이제 접속해서 실제로 이제 생중계를 시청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저 URL 자체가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은 못 쓸 거고요. 오늘은 이제 QR코드를 만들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QR코드에다가는 지도나 이미지는 아니고요. 예, 링크로 바로 이동을 선택한 다음에 아까 복사했던 예, play URL에 요 URL을 복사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내부 QR코드가 생성이 됐고요. 예, 이런 과정만 거치게 되면 기본적으로 라이브 중계를 위한 준비는 다 끝나게 됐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QR코드를 네이버 앱에서 QR코드를 찍으시게 되면 지금 제가 지금 웨비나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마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만드는데 실제로 한 1, 2, 3분, 1분 정도면은 실제로 이제 라이브 중계 서비스를 위한 준비가 다 금방 완료가 되는 거죠. 되게 지금 화면 보이시나요? 예. 예, 잘 보이시네요. 예. 보시면 그런 식으로 실제로는 어플리케이션을 쓰시게 되면 플레이어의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쓰시게 된다면 이런 URL 같은 건 필요 없으시겠죠? 뭐 QR코드나 이런 건 필요 없이 URL 있으면 URL 갖다가 뭐 버튼 아니면 링크 같은 걸 제공해서 여러 개의 채널을 보실 수 있도록 하실 수 있고요. 활용 사례를 보시면 Live Transcoder로 찍고, 그러니까 방금 보셨던 것처럼 처음에 시작은 프리즘에서 동영상을 찍어서 Live Transcoder로 전송하고 Live Transcoder에서 recording 옵션을 주게 되면 object storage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object storage에 저장된 걸 가지고 VOD Transcoder의 입력값으로 하게 되면 VOD Transcoder에서는 해당 동영상을 object storage에 있던 동영상을 갖다가 VOD Transcoder에서 인코딩을 해서 그리고 CDN을 통해서 일반 사용자한테 실시간으로도 Live Transcoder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중계도 가능하지만 녹화된 영상을 가지고 이후에 VOD로도 활용이 가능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동영상 강좌라든가 스포츠 중계, 이럴 때 개인 스포츠 중계 아니면 개인 동영상 강좌를 하실 때 훨씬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솔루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었고요. 마지막으로 퀴즈는 제가 몇 번 좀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Live Transcoder에서 스트리밍 방식으로 쓰고 있는 건 어떤 걸까요? 예. 영어로 세 글자이고요. 퀴즈 정답을 채팅방에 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지금 동영상 보시는 것도 해당 스트리밍 방식을 스마트폰이 지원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해당 방식은 웹브라우저에서도 구글 크롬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을 설치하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플러그인 없이 바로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퀴즈가 Live Transcoder에서 스트리밍으로 내보내는 방식은 무엇일까요? 였고요. 참고적으로 H로 시작합니다. <laughs> 동영상 보고 계신다면 예. 예, 정답은 이제 HLS입니다. HLS는 HTTP 라이브 스트리밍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동영상 스트리밍의 어떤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죠. 예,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사실 이제 Live Transcoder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구현해 보는데 어렵진 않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동영상 특히나 요즘에 이제 미디어 서비스를 웬만한 회사에서도 작은 소규모 회사에서도 동영상 서비스, 사내용 동영상 서비스도 많이 하는 추세고, 그리고 대외용, 그러니까 서비스용으로도 동영상 서비스를 많이 하는 추세라서 Live Transcoder의 활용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 Live Transcoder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채널을 통해서 질문 주시면 저희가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마이크는 강진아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